요게 노래도 있지만은 요 아롱만 국가정원이랍니다. 아롱만 가는 건 저 노래 이거 있습니다. 그래 우리가 여기 오늘 좀 일정이 없는데 일부러 가이드를 논의 가이드를 우리 불러갖고 이래 지금 저는 왔습니다. 아롱만 들어왔습니다. 또 국가산림정원이랍니다. 전부 다 뭐 여보 얘도 놀러 많이 오네. 우리 왔는 게 아니고 아롱만 들어왔어요. 아, 요건 택시고. 아, 요도 입장이 끊어가는 가네. 요 뭐 그것도 차도 그것도 얘기고 그렇네. 국가정원에 큽니다. 여기 요는 일정이 없는 긴데 우리가 가이드를 하루 일당 주기로 하고 그래 뛰고 왔습니다. 국가정원. 들어가서 또 찍어볼게요. 요가 아롱베이 천당 산림공원이랍니다. 아롱베이 천당 산림공원. 요가 아롱베이랍니다. 아롱베이. 베트남의 하롱베이고 요는 아롱베이.
防火，人人有责，禁止携带火种入园，请您把打火机、火柴投放。
아, 여도 질고 여도 잘 돼가 있네.
森林防火，人人有责，禁止携带火种入园。
여도 거의 치안 경찰 건물 들어가 있네. 저자 보니까 뭐 구름다리 그치 또 다리도 저래 놔놨습니다. 그러니까.
哎，
저희 지름다리 가이드 표권을 반대 요래 아롱베이 지질공원에 와 있습니다. 아롱베이 지질공원이라. 이게 무슨 공원? <laughs> 아롱베이 천당 지질공원 안 가던 아롱베이. 베트남의 하롱베이고 이건 아롱베이랍니다. 나는 그거 애 안 왔다 그래도. 아이고 참말 웃기면 웃기. 이제 금방 저도 모르고 요 그 한문으로 써놓게 대충 뭐 알겠습니다. 아이고 웃긴다. 요거 타고 지질공원 갑니다. 국가지질공원. 전용을 다 올라갑니다. 아이고 시끄럽다. 좋다 진짜. 예, 이제 공원에 들어갑니다.
아따, 완전 열대 우림 지역입니다. 출렁다리 요거 하면 요거 유리잔도 요거 보면 돼요. 아, 요거 경치 좋습니다. 예, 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아따, 이 고마입니다, 고마이라. 대단합니다. 여기가 하이난에서 최고 높은 산이랍니다. 우리가 엄두도 못 내겠구만, 뭐. 아, 여기 유리 다리, 여기 표를 끊어가야 된답니다. 아, 여기 시원하게 좋다, 그죠? 사람들 다 시원하게 좋네. 춥다, 추워. 요 트레킹 코스도 있네. 아따, 얘도 놀러 말입니다. 저기 사람들. 전부. 네. 아, 잔디도 있고, 완전히 열대우림 지역. 요도 또, 요래 입장료 받고 들어가면 요래 또, 줄 서서 가네. 야, 요 다리 가는 모양입니다. 그 다리. 아, 요거하고. 아, 얘는 뭐, 하늘로 비다 않다. 완전 열대 우림 지역에 와 있습니다. 예.
항공모함.
항공모함.
네, 그런 것들이 막 있어요. 그게 있습니다. 그걸 절대로 찍으면 안
아니라.
欢迎光临。
벤질, 벤질, 벤질합니다. 돌 큽니다, 이거. 여기 하면 떨어지니까 낙서한다고 이거 치놨네. 아, 아이고. 제일 무서운 게 뱀인데. 아이고, 우리는 뱀이 무섭더라고.
뱀 안 무서워하는 사람 아무도
지금 약이 떨어졌습니다. 약 기운이 떨어져갖고 좀 요런 굴이 다 있노. 완전 천당굴이네, 진짜로. 이야, 요게 유리전망대입니다. 유리전망대.
자, 여기에서 미리 알려드릴게요. 카메라 조심하세요.
여기는 군사지역이라고 또 영상 못 찍고 갑니다. 이야, 우리가 좋아갈 겁니다. 멋지다. 이야, 예, 전경 좋습니다. 바다 다 보입니다. 여기 유리다리 요래 해나고 저기 호텔을 합니다. 저래 있는 게. 요가 하이난에서 최고 높은 산이랍니다. 아,
이게 관광.
유리에요. 겉보시 신고 갑니다.
내가 40만 줬어요.
이야, 요 내려갑니다. 절경이다요, 경치. 아이고, 돌 봐라요. 호호.
您正在拍摄。
야, 뭐 돌이 이래 파이고, 이 동굴이 아니네. 보니까. 여기서는 뭐 찍어도 되는가, 사진?
예, 아, 여기서 여러 때는 찍어도 됩니다.
아,
우리 같이. 아니, 왜?
예. 전망 좋다, 그자? 예, 유래 안 보였어. 야, 요 오는 게 뭐, 전부 유리를 해놨네. 요 깨지는 유리는 아닌가 봐. 야, 절로는 해군기지라고 못 찍으랍니다. 지금은 큰일 납니다. 얘는 공성국가라서. 요로 찍는 게 아니라, 요 전부 유리다리입니다.
并删除照片。
아, 다 방호 한번 보세요, 방호. 전부 방호네. 야, 방호하다. 얘도, 얘 뭐시 공사하는 중이가, 얘 좀, 그것도 나오고 그렇네.
您正在拍摄左前方军事设施，请立即停止拍摄。
이거 못 찍어. 아, 다 얘 뭐 공사 중이가. 일로는 못 찍, 저일로는 해군기지를 못 찍으랍니다.
您正在拍摄左前方军事设施，请立即停止拍摄，并删除照片或视频。
아, 저까지 고기랍니다. 아, 다 나무도, 아, 우리 저 위에 전망에서 찍은 데입니다.
您正在拍摄左前方军事 设施，请立即停止拍 摄并删除照片或视。
내려오 이랬네. 저저 용도 보이고, 요는 골프장, 아롱만 해변, 아롱만 해변, 이게. 아, 얘 노래, 그 가수 부르는 거 있죠. 아롱만 해변에 간 데가 요 아롱만 해변입니다.
您正在拍摄左前方军事设 施，请立即停止拍摄并删除照片或视频。
여기 아롱만 사이고. 아, 유리가 대단하네. 얘 뭐, 우리는 아무렇지 않은데. 그자? 이게야 뭐 아슬아슬한 것도 크게 없고, 얘 뭐, 그 장갑보다 택도 없잖아. 유리다리에 굉장히 널찍하게 되어 있네. 유리다리 안 걸어가 볼게요. 유리다리, 유리다리. 아따, 얘는 좀 높으네.
前方军事设施，请立即停止拍摄并删除照片或视频。
유리다리가.
여기다, 아, 여기도 포토존이네. 아, 여기도 포토존이고, 여기도 포토존이네.
您正在拍摄左前方军事 设施，请立即停止拍摄， 并删 除照片或视频。
여기는 사진 찍어도 되는 말이다. 여 포토존.
한번 더 찍죠. 예.
아, 이거 다리도
여기는 원래 부부끼리 찍으면 딱 좋은 적합한 장소인데요.
좋네.
웨딩 촬영.
촬영장.
小心台阶，注意安全。
다리, 용대가리 옆이네.
国防安全人人有责，请勿拍摄军事设施。
저 호텔이고.
찍어줘야죠.
请勿拍摄军事
문을 열어가고 가고.
小心台阶，注意安全。国防安全，人人有责。
이게 뭐, 여기서 비행기 밑에 거의 다 보입니다.
请勿拍摄军事 设施。
오,
小心，
우리가 뭐 볼일 있나? 저 좋아 척 하는 건 뭐.
小心台阶，注意安全。
우리가 아, 따, 얘 한 번 있어. 야, 아유, 얘 뭐 겁낸다.
您正在拍摄左前方军事设施，请。
야, 또 요 모양을 요래 해놨습니다.
您正在 拍摄左前方军事设施，请立 即停止拍摄，并删除照片或视频。
저자부터 시작해갖고. 신발 벗는데, 뭐, 덮보신 벗는데. 천을 떼가고 요래 해놨네요. 대나무를 해도 양쪽에 많이 심어놨네. 아, 요 차 판대네. 요 휴게실에 차 마시면 됩니다.
그냥 못하는 거기도 하고. 어?
그렇네. 대나무도 예 말씀 되다. 되고, 전망대인가 봐, 이게. 저도 올라가나? 이렇게 다 올라간다 이러고 있습니다. 아. 이게 심양나무랍니다. 예, 심양. 아, 심양이, 침양이야, 심양이네. 예, 아, 여기 정각이고. 요 용입니다. 아따, 용 크게 해놨네. 아, 용 해놨어요. 그래서 뭐, 아, 사진, 얘도 사진 잘 뭐. 야, 야, 용대가리 봐라. 사람 많습니다. 아따, 얘도 많이 왔습니다. 보니까. 참 중국 사람 용 좋아하네. 여행천아. 아이고. 또 어디 갔노? 그것도 사진 찍는 데가 저로 주면 안 된다 하는데.
아따, 얘도 하루만 해변 가디면 좋습니다. 용이 여기서 용이 더 잘 보이네. 아까 저기 그 금에 비디면은.
里面坐一下啊，找我们团。
여덟.
아, 위층이고 하나, 둘, 3층이가 4층이고. 아, 예, 예, 다 올랐습니다. 숲속에 저래 집이 있어도 나무 색깔 비슷해요. 잘 집인지 잘 분간이 안 가네. 아이, 올라옵니다. 아, 이 높은 데도 집이 여러 데가 있습니다. 아, 이건 완전히 막 숲인지 집인지 잘 분간이 안 가네. 여기 올라가 여기 또 더 잘 보이네. 중산 오는 한번 보시죠. 아, 저건 대거리 봅니다. 야, 얘도 뭐, 아이고, 얘 뭐 집이, 이게 잣집인가 보다. 아, 요 높은데 여기 커피도 박 휴게소가 있습니다.
가 되나?
아따. 또 여기로 가는 데도 있고, 근데 분위기가 있네. 여기도 휴게소가 이래 있고. 야, 사람 찍는 게 사람 찍는 게. 야, 사람 많으면 중국 사람들은 대단해, 대단해. 예.
드라마 촬영지로 이름 났어요.
아,
그래서 요 옆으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드라마 촬영할 그 혼인방, 호텔 방이에요.
그렇구나.
여기
서기.
한국에서도 유명하지, 서기는.
한국에서도 영화 찍었죠.
예, 유명해요.
우리는 몰라.
그 조폭 마누라 아십니까?
<laughs> 잘 안 봐갖고. <laughs> 아, 있지.
조폭 마누라 3에 나왔어요.
그거나 봤다. 조폭만에서는. 아, 그기구나. 아, 그 중국에 누가 그거하고 싸우는 거야? 그래, 그래, 맞네, 맞네, 맞네. 조폭 서리 그건 봤다.
그 한국 조폭이 무술 잘, <laughs> 뭐, 잘 못하고 그래.
못한 거.
맞네, 그건 봤다. 아이고야, 야, 멋지다.
웨딩 촬영지 같네.
오호.
여기에서 드라마 촬영할 때 여기에서 웨딩 촬영을 했어요.
아, 멋지다요.
네, 이거 좋네.
이야, 이런 데가 다 있네. 이 산만 뒤에.
야.
여기에서 드라마 촬영할 때 저 종을 쳤는데 종을 결혼할 때 왜서 치냐? 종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 한평생을 같이 살겠다 이런 종생을 위해서 이걸 종을 땅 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이야, 이런데 막 붙이기 잘 붙인다.
우리 사장님하고 어머님하고 이게 또 한번 땅 치면 평생 동안 또 이렇게.
이제 좀 지게풀 때 안 돼?
꽃나무에 그러다, 그래. 쌀이 꽃다, 이거 옆에가 있습니다. 이거, 요 뭐, 종을 열어 해놨습니다.
예, 찍으실 분은 찍으시고 아니면 저 앞으로 갈게요.
예. 어허. 그래, 뭐, 여하튼 뭐 하나 히트 치면은, 정말 요 관광지가 되는 기라. 뭐든지. 물을 여기 갖다 놨습니다. 예, 뭐, 저자로 있고, 뭐, 얘는 뭐 그냥, 요 뭐 집이랍니다. 아이고, 야, 뭐, 이거 한번 찍어 놓으니 완전히 관광명소가 됐습니다. 예, 물 졸졸 흘러나오도록 해놨네. 여기에 전부 인공적으로 해놨겠지. 여도 뭐 휴식 공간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구름지하에 놓이 이거 한번 나무 한번 보이소. 아, 하늘 안 보입니다. 하늘이 안 보여. 이야. 이 나무가 104년 된 나무라네. 뭐야. 어허. 이거 완전 연지가 저래 해놨네. 어? 완전히 칼차고 있네. 야, 얘는 뭐, 예, 여기는 뭐, 포탄이가, 이거 뭘 이래 만들어놨습니다. 뭐, 이거 포탄도 아닌데, 뭐, 식당도 이럴 데가 있고. 야, 이것도 볼거리 이래 만듭니다, 보니까. 얘는 뭐, 차를 이제, 차같이 만들려고 얘 또 해놨네. 예, 엔진 그대로 있다, 썩은 엔진. 옷도 팔고, 어따, 이거 미녀들이다. 야, 벌써. 야, 쌀도 많이 팔고.
特色小吃手工椰子脆片可以尝一下，免费试吃的可以品尝的。
이거 거기네.
纯手工椰子脆片可以尝一下，免费试吃的。
아, 다 얘는 뭐, 연지, 이 산 정상에다가 이래 만들어놨습니다. 연지를. 막, 예. 열대 집안에 어디 가도 꽃은 여러 피가 있습니다.
이건 전부 드레스고, 여기는 또 사진 촬영하는 데도 있고 그렇네. 부채도 있고, 뭐, 옷 파는 데도 있고, 식당도 있고 그렇습니다. 식당. 아, 이건 지금 누르게 해놨노?
这边上那颗就是黄花梨啊，小颗就是黄花梨。
아이고야, 식당 많다, 이게. 식당 없다 하지만 식당 많구만. 이거 봐라. 에이? 식당 없다 하지만 식당 많네. 여기 봐라. 좋아요, 좋아요. 소주 한잔 하고로. 좋아요, 좋아요. 여기 뭐 저가 휴게소 해놨습니다. 여기 정상 휴게소 꼬치 물었습니다. 꼬치 씨하고 술 한잔 하려고 합니다. 꼬치 씨. 이어서 보니까 우리 여기 식당에서 소주 우리가 오늘 한잔하고 꼬치 두 개 씨하고 이어 오니까 여기서 정상 종점입니다. 우리 여도 휴식 공간을 여기 잘 해놨습니다. 아이고야, 서울은 비죠. 아, 잘 시끄럽습니다. 쪽에 있는 게 저 호텔식이라고, 호텔. 저번 호텔들 저 다 방안을 해놨지. 얘는 뭐, 아, 얘는 이거 보드 같은 거 이거 타고 내려간다네. 아, 저 타고 내려가네. 어허. 용도 길 놓고 일어났습니다. 아, 또 여기 뭐, 신기한 게 많네. 이게 보니까, 야, 요거 타고 내려가, 아, 이 물이 있네. 하하. 물로 요 보드 타고 내려갑니다. 보드 타고 내려간대. 굉장히 보드가 뭐, 저 주부가 이게 많다. 아, 야, 이 산 만디에 이래 해놨구나. 어이구, 타고 내려갑니다, 아들. 아이고, 웃기네. 저 밑에 물도 흐르고, 밑에 유리고 그렇네. 아, 야, 아들 놀기 참 좋겠네. 적은 호텔이고, 방 갈라고 이러네. 아, 여기 또 내려갑니다. 아, 뒤 앞에 비닐도 서고 물티까지 비닐 튀고 이러네. 아이고야. 신기하다. 의자도 있고, 여기 뭐. 와! 빨리 와! 여기서 이제 표 끊어가 타고 가구만.